안녕하세요, 경희입니다. 2클라 하시는 분들 대부분 이렇게 두고 하시죠? 보시는 것처럼 말끔하게 2분할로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아무거나 인터넷을 하나 켜요. 작은 화면으로 필요합니다. 화면을 좀 작게 조절할게요. 인터넷 창 맨 윗부분이 있죠? 여기, 여기. 잡고 화면 밖으로 나갈 정도로 끌고 가요. 자, 이렇게 끌고 가면 투명한 네모칸이 생깁니다. 이때 마우스를 딱 놔주세요. 그럼 나머지 반을 뭘로 채울지 고르는 화면이 뜹니다. 여기서 첫 번째 클라이언트 선택하면 이렇게 딱 반을 채워줍니다. 이제 인터넷 창을 다시 작아지게 빼와요. 이걸 아까처럼 다시 화면 밖으로 끌고 갑니다. 투명한 네모가 생기죠? 이때 딱 놓으면 안 돼요. 이미 반을 차지하고 있는 놈이 있어서 고르는 화면이 안 뜹니다. 이미 만든 놈 최소화시켜주세요. 인터넷 창 다시 빼요. 자, 다시 해보겠습니다. 끌고 가. 투명 네모 생겼죠? 놔. 이렇게 선택화면 떴죠? 두 번째 클라이언트 선택하고 이제 인터넷 창 필요 없습니다. 이제 얘네들 말끔하게 정렬해주면 끝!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